가수 유주가 눈에 띄게 날씬해지고 가녀린 외모로 주목을 받고 있다. 11월 3일 유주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스케줄 대기 중 찍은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습니다. 사진 속 유주는 눈에 띄게 날렵해진 턱선과 늘씬한 몸매를 드러내며 과감한 비주얼 변신을 꾀했습니다. 강렬한 눈빛과 자신감 넘치는 포즈는 마치 화보 같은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유주는 올해 초 3월 새 소속사 에데어리어와 계약을 맺고 8월 세 번째 미니 앨범 In Bloom을 발매했습니다. 약 2년 5개월 만에 컴백하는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 답장, Reply를 비롯해 오리온의 허리띠, Orion's Belt, Sequence, Sequence, feat. 정세운, 달빛에 반한 사랑, Moonstruck Love, No Matter, feat. 제미나이, 구름에 갇힌 노을처럼, Like the Sunset Caught in the Clouds 등 다채로운 수록곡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컴백 활동을 마친 유주는 12월 6일 슈피겐홀에서 팬미팅을 열고 팬들과 직접 만날 예정입니다.